자, 오늘은 두 가지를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할 테니 반복해서 듣고 이해를 한 다음에 풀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바리뇽의 정리를 할 건데, 바리뇽의 정리는 여기 나온 것처럼 합력의 임의의 점에 대한 모멘트는 분력의 그 점에 대한 모멘트의 합과 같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요 앞전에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 강의를 동영상을 참고를 하고 오늘 지금 얘기한 걸 천천히 할 테니까 반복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문제풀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이 합력과 분력이 있고 그 다음에 모멘트라는 개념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합력은 말 그대로 합한 힘이죠. 분력은 각각의 힘이 돼요. 근데 이 합한 힘의 모멘트하고 각각의 힘의 모멘트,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모멘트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좀 이 앞전에도 이미 했는데, 모멘트는 어떤 힘에다가 거리를 곱하는데 직각된 거리를 곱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이해를 하고 각각의 힘에 대한 모멘트하고 합력에 대한 모멘트를 우리가 이제 구해서 풀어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이 모멘트를 생각할 때는 어떤 기준점이 있어야 돼요. 임의의 점, 임의의 기준점, 임의의 기준점을 두고 거기에 대한 모멘트를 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제 요걸 좀 가지고 얘기를 하면, 지금 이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지금 여기에 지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는 막대기가 있어요. 막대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겠는데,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이제 보로 생각할 수가 있죠. 보, 빔. 그래서 이러한 상태일 때에 그 외부의 하중이 이렇게 분력이죠. 분력이 각각의 힘이 4, 8, 5, 그 다음에 9kN이 작용하고, 여기에 요 숫자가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여기에 모멘트가 5kN 메타만큼의 힘이 작용한다 라고 했을 때에 이 막대기, 이 보는 어떻게 움직일 거냐, 그거 모르죠 지금. 그 모르는 것을 우리가 알아내는 게 지금 풀이를 하는 거죠. 이게 지금 예를 들어서 가상의, 이게 지금 가상의 힘, 즉 모르는 거죠. 지금 모르는 상태죠. unknown. 지금 모르는 걸 우리가 이제 풀이를 해서 알아내려고 하는 거죠. 풀이를 해서 이게 얼마인지, 그리고 이 가상의 힘이 얼마고 이 막대기의 요 기준점이 여기로 우리 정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얼마인지 이걸 알아내기 위해서 이제 이 바리뇽의 정리를 사용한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여기까지 이해가 됐을 거라고 보고, 그러면 이제 이 막대기에 이러한 4, 8, 5, 9, 그 다음에 5kN 메타만큼의 모멘트가 작용하면 이 각각의 이 힘들의 그 힘들의 모멘트와 그 다음에 전체 이 가상의 힘의 우리가 모르는 힘의 모멘트, 요걸 이제 그 합해서 이꼴로 놓으면 됐죠. 왜? 같다고 그랬으니까. 같다고 그랬으니까 이꼴이 되는 거죠. 요거의 모멘트 이꼴 요거의 모멘트는 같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이제 그 합력을 좀 구해야 되는데, 합력은 다 더하면 되겠죠. 그죠? 다 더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좌표를 요 앞전에 우리가 이제 그 동영상에서 얘기했듯이 여기 플러스, 여기 플러스, 시계 방향이 플러스 이렇게 우리가 약속을 했잖아요. 일단 우리가 이제 편의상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나는 뭐 다르게 하겠다. 그러면 거기에 다르게 해서 그 약속대로 풀이를 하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통일을 해서 이렇게 약속을 하면 지금 요 방향은 지금 어때요? 그 플러스 방향에서 여기 이제 위쪽이 플러스 방향인데 아래쪽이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위쪽 방향이니까 8. 그 다음에 이것도 마이너스 5. 이것도 마이너스 9. 이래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다 계산을 하면 어떻게 돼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하면은 18에다가 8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10이란 얘기는 지금 요 방향이 지금 플러스니까 아랫방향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아랫방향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되죠? 여기까지. 따라서 이제 표시를 이렇게 표시한 게 지금 여기 마이너스 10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된 거예요. 이해되죠? 그럼 합력이에요. 이게 합력. 이 합력이 지금 합력이 얼마냐?
방향은 아랫방향이고 크기는 10이다. 이게 10. 이해되죠? 여기까지? 요 좌표상에서 보면 여기가 플러스인데 지금 여기 마이너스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방향이 이렇게 되는 거죠. 표시를, 화살표 표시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합력이 이렇게 나왔고, 그럼 모멘트를 여기가 기준이니까, 여기 A점이 기준이니까 이 A점에 대해서 모멘트를 이제 생각을 해주는 거죠. 여기 바리뇽의 정리에 의해서 모멘트를 생각해주면 이 4kN의 거리, 기준에 대한 거리, 여기는 거리가 없잖아요. 제로란 얘기죠. 이해되죠? 여기가 기준이니까 이 점에서의 거리는 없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 8kN이라는 힘, 부력이 이렇게 작용한다 이게요. 이렇게 이 막대기를 이렇게 밀죠, 지금. 그러면 여기가 기준이니까 이 막대기가 이렇게 돌겠죠. 이해되죠? 그러면 지금 시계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돌죠. 지금 시계 방향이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8에 거리가 얼마예요? 여기까지 거리가 2m. 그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 다음에 여기 5kN이 있죠. 근데 이 방향이 아랫방향 이렇게 밀죠. 그럼 이 막대기를 이렇게 미니까 이렇게 돌겠죠. 막대기를 미니까. 그래서 이렇게 돈다. 따라서 시계 방향으로 돌죠. 그래서 플러스 5 곱하기 힘이 5니까 5고 거리가 얼마예요? 2 더하기 3. 기준이 여기니까 기준까지 거리 여기. 그래서 곱하기 5. 이해되죠? 그 다음에 9kN 있는데 마찬가지로 아랫방향 이렇게 밀죠. 그러면 이 막대기가 이렇게 돌겠죠. 시계 방향으로 돌죠. 따라서 플러스 9 곱하기 거리, 여기서부터 기준점까지 거리는 2 더하기 3 더하기 4죠. 그래서 여기까지 거리, 그러면 얼마인가요? 9죠. 9. 이해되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부력을 지금 여기로 우리가 하고 있어요. 여기. 그 다음에 요 모멘트가 지금 여기 끝에 작용하고 있죠. 끝에 요만큼 모멘트가 작용해요. 얼마만큼? 5kN 메타만큼. 근데 시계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죠. 이렇게 똑같은 방향이죠. 그래서 플러스 5.
여기까지가 분력이 됩니다. 요거의 분력에 대한 합은 합이죠. 이게 지금 합이죠. 요것은 뭐하고 같다? 같다. 이 꼴이 되는 거죠. 같다. 뭐하고 같다? 합력의 임의에 대한 모멘트하고 같다. 합력, 모르는 합력 요거가 얼마예요? 힘이? 우리가 아까 구하는 게 10이 있죠. 10. 그죠? 10인데 이 막대기를 중심으로 요렇게 밀죠, 지금. 따라서 시계 방향으로 밀죠. 그죠? 그래서 10 곱하기 모르는 거죠, 지금. 어디서 이 합력이 어디에 작용할지 모르죠, 지금. 그죠? 이 합력이 이렇게 미는데 이 합력의 크기는 알겠는데 어디서 작용하는지 모르는 거죠, 지금. 여기서 작용하는지, 여기서 작용하는지, 여기서 작용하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 모르는 거리를 우리가 x라 하자 이거죠, x. 그래서 곱하기 왜? 모멘트니까 합력의 10에 곱하기 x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으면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 거죠. 0 곱하기 4는 0이니까 0이 될 거고, 그 다음 요거 이제 계산기로 여러분들 계산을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얼마인가요? 지금 이 교재의 계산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좀 여러분들이 확인하게끔 하기 위해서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계산기를 눌러보면 되겠죠. 계산하면 얼마인가요? 계산기로 눌러보죠. 95네요. 여기가 95. 그죠? 95. 따라서 다시 한번 쓰면 95 equal 10x 이래 되는 거죠. 이해되죠? 여기까지? 여기서 우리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x를 구하고자 하는 거니까 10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지금 모르는 가상의 힘의 합력은 10이라고 우리가 구했고, 여기서 구했죠. 그 다음에 이 가상의 힘의 거리, 이 기준점까지 거리 x는 구해보니까 여기 이제 10, 10 없어지고 9.5 이렇게 나오는 거죠. 9.5.
메타. 합력은 10kN. 여기 이제 이 풀이가 다 된 거죠. 우리가 모르는 unknown 상태의 합력은 10kN이고 방향은 이런 방향이고, 왜? 마이너스 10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런 방향이 플러스라고 했는데 그거에 반대죠. 마이너스니까. 그래서 반대 방향으로 10이고 거리는 기준점까지 거리는 이렇게 구해보니까 9.5가 나오더라. 9.5m. 그래서 답이 10kN이고 방향은 이렇게 표시가 돼야 되겠죠. 방향도. 그 다음에 거리는 기준점까지 거리는 9.5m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보면 이게 나와 있죠. 지점까지 9.5m 떨어진, 9.5m 떨어진 합력의 크기는 10kN이고 하향, 하향, 아랫방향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죠? 요게 이제 바리뇽의 정리가 되겠습니다. 반복해서 이해를 해 두시기 바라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평형 조건식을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평형 조건식은 여기 나온 것처럼 요걸 좀 암기를 해야 돼요. 수평 수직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수직 방향의 모든 힘은 다 더해서 0이 돼야 된다. 왜? 우리는 정정구조물 상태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수평 방향으로 작용하는 움직임은 이제 움직이지 않는다. 즉 수평 방향의 모든 힘의 합은 0이 돼야 된다. 그래야지 정지 상태, 즉 안정한 상태가 되니까. 그 다음에 임의의 점에서의 그 모멘트는 0이 된다. 즉 회전하지 않는다. 그래서 모든 모멘트의 임의의 점의 모멘트는 제로가 돼야 된다. 그래서 요게 이제 평형 조건식을 가지고 풀이를 한다. 그래서 그걸 조금 기억을 해둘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반력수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반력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 매번 요 앞전에 동영상이 또 있어요. 한번 더 보고 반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특히 이동단의 반력수는 한 개다. 그리고 이렇게 표시한다. 요 그림까지 기억을 해야 돼요. 그 다음 회전단의 반력은 두 개다. 그리고 이렇게 표시한다. 그래서 반력에 요런 반력, 요런 반력. 이동단은 요런 반력이 있고, 그 다음에 고정단의 반력은 세 개다. 그래서 고정단의 반력은 이렇게 픽스 된 상태죠. 그래서 요런 반력, 요런 반력, 모멘트 반력이 있다.
까지 기억을 해서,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 예를 들어서 이러한 시스템만 보자고요. 그러면 이러한 시스템에 있어서의 우리가 모르는 게 지금 이 반력을 모르고 있죠. 지금 이게 두 개가 지금 언노운 상태죠. 언노운 상태, 즉 모르는 상태죠. 모르는 걸 우리가 계산을 해서 알려고 하는 거죠. 지금 풀이를 하려고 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따라서 풀이를 하기 위해서 평형 조건식을 그대로 이용합니다. 우리가 수평, 수직 방향의 모든 힘은 0이고 수평 방향의 모든 힘은 0이고 임의의 점 모멘트는 합이 0이다 라는 것을 조금 전에 평형 조건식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존 동영상을 반복해서 좀 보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 시스템에서만 우리가 보면 지금 외부의 하중이 P1이고 P2가 작용하고 있어요. 이러한 막대기, 즉 보를 생각하면 되겠죠. 보, 빔. 이러한 보에 지금 요점 C점하고 D점에 P1이라는 힘, P2라는 힘이 작용하고 있고, 지점이 A지점하고 B지점인데 A지점은 지금 어떤 단이에요? 회전단이고 B지점은 이동단이죠. 지금 A지점의 반력은 두 개가 작용이 있을 거고 B지점은 이동단이니까 하나만 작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모르는 이 RA와 RB가 얼마인지를 구하고자 하는 거죠. 지금 모르는 걸 구하고자 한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이 보를 이 시스템을 평형 조건식에 넣어서 풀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할 테니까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이해를 하기 바랍니다. 먼저 수직 방향의 모든 힘이 0이어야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좌표의 약속을 우리가 상기를 시키면 이런 것을 우리가 약속을 했어요. 수직이라는 것은 위아래죠. 이렇게. 따라서 이 시스템의 수직으로 생각되는 힘이 어떤 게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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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개가 있는 거죠, 지금. 여기까지 이해되죠? 이 RA와 RB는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가상으로 지금 화살표나 크기를 그려놨어요.
따라서 이 네 개를 더해주면 되겠죠. 우리가 이제 규약의 약속을 윗방향을 플러스로 했으니까 윗방향, 윗방향, 아랫방향, 아랫방향이니까 그대로 RA 윗방향이니까 플러스, RB 윗방향이니까 플러스, 아랫방향이 지금 P1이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P2도 아랫방향이니까 마이너스. 다 더해서 0이 된다고 그랬으니까 0. 그 다음에 수직 방향이 다 됐고 수평 방향을 생각해야 되겠죠. 수평 방향을 생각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니까 수평 방향 요게 하나 있죠. HA. 나머지는 없죠, 지금. 따라서 HA equal 0. 없으니까. 따라서 이 HA는 지금 0이라는 얘기죠, 지금. 그 다음에 임의의 점에서의 모멘트. 임의의 점, 우리가 기준을 A점을 기준으로 삼자 이거죠. 그래서 A점을 기준으로 다 삼아서 모멘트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HA 자체는 없죠, 지금. 그 다음에 RA가 있죠. 지금 RA가 있는데 거리가 없죠. 왜? 모멘트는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모멘트는 힘에다가 직각된 거리를 곱하는 거라고 그랬으니까 거리가 없기 때문에 굳이 쓴다면 RA 곱하기 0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P1이 있죠, 지금. P1은 이런 방향이 지금 이렇게 아래로 작용하니까 이 막대기가 이렇게 돌겠죠. 그래서 이런 방향이죠. 시계 방향이죠. 그래서 플러스가 되겠고 P1 곱하기 거리가 얼마예요? A1이죠. 여기까지. 그래서 A1. 그 다음에 P2가 있죠. 마찬가지 이런 방향이죠. 시계 방향이죠. 그래서 플러스 P2 거리가 얼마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2죠. A2 여기까지 이렇게 이해되죠? 그 다음에 이 RB가 있죠. RB. 그래서 RB는 지금 이 막대기를 이렇게 밀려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돌겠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죠, 지금. 그래서 마이너스 RB 거리는 얼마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준점까지 거리 L이죠, 지금 L. 그래서 곱하기 L equal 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제로가 되고 요걸 좀 정리를 해야 되겠네요. 이게 요걸 정리를 하면 어떻게 돼요? 이 RB 곱하기 L을 요걸 요렇게 넘기죠. 그러면 얘만 남겠죠. 요것만 요렇게만 남겠죠. 그죠? P1 A1 P2 A2 equal, 이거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돼서 RB L이 되죠. 우리가 모르는 걸 지금 뭘 모르기 때문에 이걸 식을 써서 구하고 있죠? 얘네들을 모르고 있죠. 지금 얘네들. RA, RB를 모르는 거죠. 여기서 RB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L로 나눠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L, L 없어지고 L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어떻게 돼요? RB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RB는 L분의 P1 A1 더하기 P2 A2 이게 되는 거죠. 뭐 이것도 정리를 할 수도 있죠. 이걸 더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얘를 더 정리하면 L분의, 그죠? 여기서 1이 나오고 요걸 P1 A1 P2 A2 요걸 따로 이렇게 가로해서 하면 여기 이제 RA, RB가 되겠죠. RB. 그래서 이 전체 우리가 최종적으로 이제 이렇게 RB는 이렇게 되는 거다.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러면 이 RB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죠. 여기다. 이 RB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걸 다시 한번 쓰면 되겠죠. 그래서 RA네요. RA 더하기 RB가 이거죠. 지금 RB. 그래서 L분의 P1 A1 P2 A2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P1 마이너스 P2 이렇게 있는 거죠. 지금. 이퀄 0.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럼 이제 이걸 정리하면, 이 정리할 때 요 RA만 남기고 얘네들 몽땅 이쪽으로 넘기면 되겠죠. 그러면 얘 RA만 남겠죠. RA. 따라서 RA는 여기 P1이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플러스가 되겠죠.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P1. P2도 플러스가 되겠네요. P2. 그 다음에 얘네들 플러스인데 넘어가면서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L분의 P1 A1. 그 다음에 P2 A2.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걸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요걸 정리를 하면 이걸 정리를 하면 조금 쓸 데가 없는데 조금 여기다 이렇게 펜을 바꿔서 합시다. 자, 요걸 정리를 해야 되겠죠. 요걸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해서 L분의 L로 이렇게 전부 해서 L로 이렇게 통일을 하면 되겠네요. L분의 P LP1 더하기 LP2 마이너스 P1A1 마이너스 P2A2 이래 되죠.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L분의 P1이 두 개가 있죠. 지금 P1, 여기도 P1이 있죠. 이렇게. 그래서 P1 L-A1 그 다음에 플러스 P2 여기도 L-A2 이렇게 되죠. 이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최종적으로 어떻게 돼요? L분의 L-A1은 L-A1은 B1이죠. 그죠? 그래서 P1 B1 더하기 P2 그 다음에 L-A2 L-A2는 B2네요. B2. 따라서 RA는 이렇게 되는 거죠. RA는 이렇게 된다. 즉 여기 지금 나와 있죠. 이렇게 RA L분의 P1 B1 더하기 P2 B2. 그래서 L분의 P1 B1 더하기 P2 B2 이렇게 되고 RA는 여기 있는 것처럼 L분의 P1 A1 더하기 P2 A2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모르는 요 두 가지 반력 요걸 각각 이렇게 계산해서 풀이를 할 수가 있고, 지금 이 RA와 RB가 RA와 RB가 플러스로 나와 있죠. 그럼 우리가 초기에 방향을 이렇게 설정한 게 맞다는 거죠. 지금 마이너스가 나왔을 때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제 해줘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제 그 평형 조건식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그런 풀이가 되겠습니다. 이걸 반복적으로 여러분들 조금 그 학습을 하고 이해를 해서 풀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과제물이 연습 문제가 나갔을 텐데, 요걸 좀 풀이를 해서 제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단 다른 기말 중간고사죠. 중간고사를 요걸로 하죠. 요거 풀이를 하죠. 2, 3, 4번 풀이를 해가지고 제출하는 걸로. 이미 뭐 과제물을 제출한 사람은 다시 한번 확인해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기에 요 풀이에 대한 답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보기에 나와 있는 걸 여기서 찾으려고 답이 없는데 찾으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풀이를 하시면 되겠어요. 보기는 그냥 여러분 참고만 하고 풀이를 해서 요거에 대해서 풀이를 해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요거 풀이해서 제출하면 과제물 겸 뭐 이번에 그 중간고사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출하기 바랍니다. 이해가 안 된 사람은 반복해서 조금 듣기 바랍니다. 마치도록 합니다. 수고했어요.